이혜성 케이비에스 아나운서가 유벤투스 골키퍼 잔루이지 부폰과의 영어 인터뷰 논란에 대해 사과했다. 이 아나운서는 이십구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이십육일 금요일 유벤투스전 말미에 있었던 저의 미숙한 인터뷰 진행으로 시청자 여러분들께 큰 불편을 드려 죄송하다라고 말했다. 이어 경기가 지연되고 여러가지 돌발 상황이 발생하면서 당초 계획에 없던 부폰 선수와 인터뷰를 하게 됐다. 빠듯한 시간이 주어져 통역 단계를 한 번이라도 줄이고자 영어로 인터뷰를 진행하는 것으로 부폰 선수에게는 양해를 구했지만 정작 시청자분들의 입장은 고려하지 못한 미숙한 진행이었다라고 덧붙였다. 이 아나운서는 여러 가지로 아쉬웠던 경기에 저까지 불편함을 드려 다시 한번 진심으로 죄송하다. 공영방송의 아나운서로서 모국어에 대한 사랑과 책임감을 갖고 더 열심히 하겠다라고 밝혔다. 이 아나운서는 이십육일 K리그 선발팀과 유벤투스 에프씨의 친선 경기가 끝난 후 골키퍼 잔루이지 부폰과 인터뷰를 진행했다. 당시 이 아나운서는 부폰에게 영어로 질문했고 부폰은 이탈리아어로 답했다. 옆에 있던 통역사는 부폰의 대답을 한국어로 통역했다. 이에 대해 일부 시청자들은 한국어를 하는 통역사가 있는데 이 아나운서가 영어로 질문하는 것이 부적절하다며 지적했다. 이 아나운서는 경기 후 자신이 진행하는 라디오 설레는 밤 이혜성입니다에서 인터뷰 논란에 대해 입장을 밝혔다. 그는 인터뷰 전 부폰에게 영어 할 줄 아냐고 물어봤다. 부폰이 영어를 잘 알아들을 수 있다고 했다. 질문까지 통역을 한 번 더 거치면 인터뷰할 수 있는 질문이 엄청 줄어들어서 그 과정을 한 번 줄인 것. 질문은 그대로 가고 대답만 통역을 간 거다라고 해명했다. 그러면서 질문은 원래 일에서 이게 생각했는데 세 개를 하고 왔다. 한국어로 인터뷰 진행했어도 좋았을 텐데. 그렇게 말해주시는 것도 일리가 있다. 저는 부폰의 말을 많이 듣고 싶은 욕심에 바로 영어로 질문했다고 덧붙였다. 다음은 이혜성 아나운서 에스엔에스 글 전문. 안녕하세요. 케이비에스 아나운서 이혜성입니다. 칠월 이십육일 금요일 유벤투스전 말미에 있었던 저의 미숙한 인터뷰 진행으로 시청자 여러분들께 큰 불편을 드려 죄송합니다. 경기가 지연되고 여러가지 돌발 상황이 발생하면서 당초 계획에 없던 부폰 선수와 인터뷰를 하게 되었습니다.
빠듯한 시간이 주어져 통역 단계를 한 번이라도 줄이고자 영어로 인터뷰를 진행하는 것으로 부폰 선수에게는 양해를 구했지만 정작 시청자분들의 입장은 고려하지 못한 미숙한 진행이었습니다. 여러 가지로 아쉬웠던 경기에 저까지 불편함을 드려 다시 한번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이 남겨주신 말씀들 전부 잘 읽어보고 개선해 나가겠습니다. 또한 공영방송의 아나운서로서 모국어에 대한 사랑과 책임감을 갖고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죄송합니다. 이혜성 올림. 본명 이혜성, 천구백구십이 년 십일월 이십육일 생으로 만으로 나이 스물일곱 살입니다. 고향 지역은 경기도 고양시이며 학력사항은 안국고등학교, 서울대학교 경영학과이네요. 그리고 가족관계는 부모님 아버지, 어머니가 있습니다. 소속 케이비에스 아나운서로 데뷔 시기는 이천십육 년 케이비에스 공채 사십삼 기 아나운서입니다. 키, 몸무게, 혈액형 정보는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진행 출연작 스포츠구 주말, 누가 누가 잘하나, 연예가 중계, 생방송 아침이 좋다, 도전 골든벨, 대국민 토크쇼 안녕하세요 등이 있습니다. 그럼 앞으로도 화보, 광고 모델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하는 모습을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아나운서 이혜성의 과사, 학교, 남친 등 다양한 정보들을 알아봤습니다. 방문하신 분들에게 유익한 정보가 되셨기를 바라며 오늘도 감사합니다. 이혜성 아나운서의 외모는 하얀 피부에 토끼를 닮은 것처럼 귀여운 외모로 남성분들에게 팬층이 두터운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양한 프로그램 진행을 하면서 실력과 경력을 확보하고 있는데요. 케이비에스 광주 일 티비 스포츠구 주말 진행을 시작으로 누가 누가 잘하나, 그리고 케이비에스의 간판 프로그램인 연예가 중계도 진행하고 있고요. 연예가 중계 당시 신현준 씨가 많이 챙겨주어서 감사하고 고마웠다고 이야기한 걸 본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생방송 아침이 좋다도 하고 있고요. 케이비에스 원 티비의 간판 프로그램이라고 할 수 있는 도전 골든벨 역시 진행을 하면서 인지도를 많이 쌓으신 아나운서입니다. 네, 이렇게 연예가 중계 스튜디오에서 활약하는 모습도 보여주었고요. 얼핏 보면 약간 아나운서 느낌보다는 아이돌 느낌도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왠지 오마이걸 멤버 같은?
그런 느낌이 나는 건 저 개인적인 생각일까요? 청순 컨셉의 아이돌 멤버 그룹이라도 해도 손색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혜성 아나운서의 경우 에스엔에스는 인스타그램을 하고 있는데요. 팔로워는 팔천이 넘었고 다양한 일상 사진을 올리고 있어서 이혜성 아나운서의 팬분들이라면 팔로워도 많이 하시고 소통도 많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요새는 참 에스엔에스가 발달되어서 자신이 좋아하는 스타나 연예인, 방송인 등등과 소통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깜짝 놀란 거는 이혜성 아나운서가 영어 실력이 엄청나게 뛰어나더라고요. 아니 웬만한 할리우드 유명 스타 배우들이랑 인터뷰를 하는데 그냥 완전 원어민 수준으로 영어를 해서 와 정말 이분 뭐지? 이런 생각을 했었고요. 다재다능하신 분이라는 게 확실한 것 같습니다. 서울대학교 재학 당시에 정말 인기가 많았을 것 같아요. 퀸카 자리는 따놓은 당상이 아니었을까 그렇게 생각해봅니다. 이혜성 아나운서를 보려면 케이비에스로 가시면 될 것 같네요. 여의도에 있는 케이비에스에서 근무하시는 것 같습니다. 도전 골든벨 엠씨로 활약하던 당시의 이미지인데요. 이렇게 보니 약간 고등학생이라고 하면 무리고 대학생 정도로 보이는 것 같습니다. 아마 몇 년 전이다 보니 실제로 이십 대 중반의 나이여서 대학생 나이였던 것으로 보여지네요. 모자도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방송인 전현무가 후배 아나운서 이혜성을 위해 케이비에스 쿨 에프엠 설레는 밤 이혜성입니다에 전격 출연합니다. 십이일 케이비에스 라디오국은 전현무가 십이일 오후 설레는 밤 이혜성입니다에 출연해 화려한 입담을 뽐낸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이혜성 아나운서가 디제이로 활약하고 있는 설레는 밤 이혜성입니다는 지난 십일부터 시작된 프로그램으로 전현무는 자신의 직속 후배이자 디제이 꿈나무인 이혜성 아나운서를 응원차 방문하는 것으로 알려졌다. 전현무는 자정이 넘는 시간에 하는 생방송인데도 기꺼이 출연을 자처해 후배를 챙기는 살뜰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혜성 아나운서는 케이비에스 막내 아나운서로 얼마 전 케이비에스 해피투게더사에 출연해 전현무에게 전수받은 황금 유에스비 에피소드를 공개해 폭소를 자아내기도 했다. 이혜성에 따르면 전현무가 남긴 자료에는 각종 시말서 양식이 자리하고 있어 큰 도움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한편 전현무는 이날 방송에서 선배 디제이이자 선배 방송인으로서 다양한 연예 팁, 진행 팁 등을 공개할 예정입니다. 케이비에스 아나운서 막내 이혜성은 케이비에스 아나운서실의 모든 경위서는 전현무 작품이다. 이름만 바꿨으면 된다고 덧붙여 폭소를 유발했다. 반박 불가한 진실 폭로에 전현무는 연신 진땀을 흘리다가 급기야 겨터파크를 개장시켜 현장을 웃음바다로 만들었습니다. 이혜성 아나운서는 지난달 이십구일부터 케이비에스 투 연예가 중계 새 엠씨로 합류했다. 연예가 중계 터줏대감 신현준과 함께 호흡을 맞추고 있다. 이혜성 아나운서는 자신이 정지원 아나운서의 뒤를 이어 엠씨가 될 줄 몰랐단다. 영어를 할 줄 아는 리포터를 구한다는 이야기를 듣고 오디션에 지원한 그는 이런 큰 기회가 주어져서 감사한 마음이 크다. 그만큼 잘 해야겠다는 생각도 든다고 말했다. 할리우드 스타가 내한하는 경우 인터뷰를 할 리포터가 필요하다고 해서 오디션에 지원하게 됐는데 엠씨까지 맡게 될 줄 몰랐어요. 처음엔 깜짝 놀랐어요. 사실 제 연차가 얼마 안 됐고 빨리 기회를 준 만큼 잘 해야 된다는 부담감도 있어요. 다행히 신현준 선배가 무척 잘해주셔서 빠르게 적응하고 있어요. 이혜성 아나운서는 신현준에 대한 칭찬을 쏟아냈다. 그는 신현준 선배는 방송할 때와 아닐 때가 똑같은 분이다. 유쾌한 분이고 장난도 치시면서 편하게 해준다며 감사한 마음을 전했다. 신현준은 긴장하고 있는 이혜성 아나운서에게 너 하고 싶은 대로 편하게 하라고 먼저 조언도 건네주는 배려심 넘치는 선배. 이혜성 아나운서는 신현준에 대해 칭찬하면서 분위기를 풀어주고 상대방이 돋보일 수 있게 해준다. 그래서 연예가 중계를 오랫동안 하신 것 같다. 함께 호흡 맞추는 사람이 중요하지 않나. 같이 하는 분이 좋으니까 마음이 놓인다고 말하며 미소 지었다.